야, 나 오늘 딜러 눌렀냐고!
쟤 딜러 못해.
아, 나 이제 보여줄 거야. 손 풀렸어. 막 이래. <laughs>
그래? 제 아이디 똑같은 거야?
기대할게. 어, 그런가 봐.
글자가 알아보기 너무 힘들어.
어, 그래, 똑같네. 나 이거 하면 돼?
SHUANG.
그걸로 보여주긴 좀 그렇지 않니?
뭐라 했어?
<laughs> 왜? 겁나 잘 보여줄 건데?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로 보여줄래?
이거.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아, 이거 왜 눌렀어?
그런 체구라면 헌혈도 자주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왜 나한테 그래? 마음대로 해.
이거.
너 그 캐릭터 안 맞아. <laughs>
왜?
나보다 잘해.
하고 싶은 거에.
나 저 캐릭터 진짜 못하겠어.
던지면 돼.
안 돼. 안 맞던데?
그냥 던지면은 딜만 엄청 들어 킬이 없습니다.
나 전에,
불법 의료기술로 신체를 강화한 거 기억 안 나세요?
아니, 내가 전에, 근데 저기 길이나 나와야 되잖아. 저거 진짜 해봤거든. 끝날 때까지? 200점, 2000점 나오던데?
<laughs> 방금 나 애쉬처럼
소전이나 해.
어.
소전이나 해.
어.
어, 나 아파.
공격받고 있어요.
시작부터 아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녹였고.
어, thank you.
내가 뭐 이거 하기 잘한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조심해. 여기 2층에도 있다.
뒤에, 뒤에, 뒤에.
너가 죽었니?
어, 나 죽었어. 뒤에 조심.
아!
뭐야, 저기. 벤처인가, 벤치인가.
뭐야, 다 죽었어? 어, 뭐야. 오케이.
나 거기 없어, 얘들아.
계획을 수정해야겠어요. I'm Dinah 강화 개시.
밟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무서워.
죽였어.
어, 됐다, 됐다.
그대로 누워계세요.
어, 또 누구 있어?
쓰러지게 두지 않겠습니다.
아, 다행이다.
어, 뭐야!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야, 바스티온 힐 줘.
봤어? 나 줬는데?
아, 어, 봤어. 너무 늦게 줘가지고.
아, 그래?
당신을 강화하고
봤어.
던져놓고 싸우고 있었는데?
있어요.
조금만 더 늦었으면 쟤 죽었어.
한 명 어디 갔어?
살리고 싶다.
어, 나 죽을 뻔했어.
여기 적입니다.
어디 있는 거야? 아!
아, 여기 있다. 아, 이게 뭐, 누구 하나 죽었니?
이건
어, 하나 죽었어.
아,
아, 이거 어디 갔어, 루시오.
강해지는 기분이 드나요?
아, 루시오 진짜 겁나게 튀겨네, 그냥.
제가 고쳐드리겠습니다.
죽여줬어, 죽여줬어.
으, <laughs> 돼지빠들.
폭탄!
나야? 아, 나다!
정면, 정면, 정면! 아유,
안 죽었다.
어이, 나 쐈어.
쟤 궁이야.
아이씨.
어디 갔어, 근데?
아이, 졌다 그랬어, 저. 나 왜 갇혔지? 아,
너무, 난 안 가졌.
문이 닫혔어요.
괜찮으신가 합니다. 자, 일어나시죠.
갑자기 문 닫힌 거 실화냐? 뛰었잖아. <laughs>
아, 밑에 보면 맞지 마.
고향감을 느껴보시죠. 저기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벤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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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오케이. 파이어볼.
잠깐이면 될 겁니다.
아무도 안 걸렸죠?
녹았죠? 루시오 녹았죠?
역량을 끌어내 볼까요?
야, 내가 제일 잘했어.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최상의 상태로 만들어드리죠.
아, 잘못 썼다.
아이고. 에?
뭐야?
시메트라, 시메트라.
아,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오케이, 오케이.
저 불붙었어요.
나 뒤집어, 오리사 진짜가.
아!
우린 아직 할 일이 있어요.
오, 씨.
아니요. 나 언니, 나 살린 거야, 내가?
니가 살렸다, 씨. 아, 리퍼야.
부르셨나요?
됐다, 씨. 아, 리퍼 살려주러 가다 내가 돼지 뻔했네.
뭐야, 시메트리. 아,
죽어?
영웅 죽지 않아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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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적입니다.
새끼가, 이씨. 오케이.
<laughs> 메르시 파츠 받겠네.
여기 있다, 정크랫.
<laughs>
어디야, 정크랫.
도우러 왔습니다. 이대로 임무를 완수하겠습니다.
머리 내밀어봐.
아이고, 뭐야.
아, 왔어, 왔어. 이리 와, 들어, 이리 와, 이리 나와, 나오라고.
아, 나?
나오라고. 아, 걸렸어? 어. 어디로 와? 이리 오면 되지.
더 걸렸어, 더 걸렸어.
아, 미안.
아, 탱 죽는다, 씨.
뭐, 아이고.
아, 미안, 더 걸렸어, 지금.
살려봐, 살려봐. 와서 살려봐.
야, 따개비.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어쩔 수 없어. 됐지? 우리
근데 안 썼어도
최고 수준
이렇게까지 공 굴려야 돼?
괜찮았을 것 같아.
합니다.
<laughs> 아나밖에 없더라고, 보니까.
아, 그래? 아이. 아, 그래. 아니, 있었어,
뒤늦게 왔어.
하나 없을 거예요.
오리사.
뒤늦게 왔어, 뒤늦게.
아, 와, 그래? 따개비 죽었어.
공격력을 강화합니다.
그래서 좋게 생각하자.
아. <laughs> 장마침.
아프지 마. 돼 죽어, 돼
제가
어어어, 탱탱.
죽어.
지원해드리죠.
예?
어머, 나이스. 내 국에 죽은 거지 지금.
폭, 으악! 이랬어. <laughs>
아, 나 죽었어 근데.
좋아한다, 좋아한다. 우리 힐 진짜 많이 했다.
야, 나 21K 잘했지. <laughs> 이게 아니잖아.
잘했어. 언니 파츠 먹어. 아니네.
왜 나 파티 아니야?
내가 근데 아까 3명인가 4명 쓸었어. 그래서 아까 우리 밀은 거야. 여기서.
야, 근데 나 심지어 한 번도 안 죽었어.
힐을 저렇게 하는데 한 번도 뒤로를 안 봐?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우리가 아까 이거 살리고 있었을 때 아니야?
아, 살리기 거에 정신 팔려서?
살리고 있어가지고, 아, 뭐야 하고서 뒤로 갔는데 갑자기 제가 궁 쓸 거야.
아,
아, 그래서 아나밖에 없다고. 야, 나 한 번도 안 죽었다고.
어떡하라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니니?
나도 아까 어이없게 죽었지.
어쩌고.
나 한 번도 안 죽지 않았니?
아니야, 한 번씩 죽었어, 다. 나만 안 죽었어.
그래?
응.
그랬구만.
그랬구만.